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쟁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의자가 이놈이. 자, 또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 짱뚱어, 짱뚱어, 내 이 녀석 짱뚱어. 저를 그렇게 멘붕의 그걸로 안내했던, 멘붕의 길로 안내를 했던 그 짱뚱어로 오늘은 한번 클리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드래곤이 없어지고 갤걸이 다시 나왔네요. 갤걸이 한 3배 정도 되나? 확률이 3배 정도 up됐으면, 3배 up이네. 그러죠? 사이버건 갤럭시 걸즈 시리즈 확률 3배 이상 up! 기간한정으로 출연 중. 어차피 제가 그 뭐지? 별바다까지도 ultra super rare 없이 깰 거기 때문에 관상용으로 한번 뽑아볼까 합니다. 관상용으로 갤럭시 걸즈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물론 안 나올 거란 거 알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다 잘 아시죠? 네. <laughs> 제 영상을 봐주시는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아니면 지나가시면서 한번 봐주시는 분들과 이런 분들 전부 다 아시겠지만 저는 지질이 운도 없는 놈이라서, 네. 결론은 안 나온다는 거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뽑아보는 겁니다. 어차피 뭐 드래곤, 무신 뭐 이 정도 바래봐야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그리고 이렇게 구독자분들 중에서 말씀하신 거는 3배 이상 확률 up일 때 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3배 확률 up될 때마다 한 번씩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지금 무료 통조림 이벤트가 10월 15일까지입니다. 10월 15일까지 주기 때문에 저번에 추석 기간 때 막 뽑았었잖아요. 매 편마다 제가 뽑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 네, 그런 식으로 해서 이번에도 나오는 대로, 통조림 모이는 대로 바로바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한번 갤럭시 걸즈인데요. 3배 up. 이거 분명히 이 제작자의 농간에 놀아나는 것 같지만 그래도 한번 뽑아봅시다. 그냥 재미삼아. 아직까지는 제가 보유한 캐릭터만으로 충분히 클리어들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 일단은 그리고 구독자분들 중에서 한 분이, 아, 3번 가지고는 안 되죠. 한 100번, 한 100번 정도 외쳐주셔야 그래야 나오지. 정성이 부족합니다, 이렇게 <laughs> 말씀해 주신 분 계시는데 100번 외치면 저 100번 외치다가 기절에 쓰러집니다. 숨 막혀가지고. 그래서 100번까지는 제가 도전을 못하겠고요. 자, 그냥 기본적으로 경건한 마음을 가지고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확률 이상 3배요. 아수라 발발타 갑니다. 갤럭시 걸즈요. 플리즈. 이젠 나올 때가 됐다. 이젠 나올 때가 됐다. 나올 때가 됐다. 화이팅! 나올 때가 됐다. 아! <laughs> 씨부럴 탱탱부럴. <laughs> 죄송합니다. 와, 미치겠다 정말. 경험치로 바꾸겠습니다. 네, 경험치로 바꿉시다. 아유, 순식간에 경험치 20만. 야이 씨부럴 탱탱부럴. <laughs> 죄송합니다. 아, 150개 날렸네. 아, 정말 쩝입니다. 쩝. 아, 쩝이다 쩝. 자, 일단은 정신을 차리고요. 정신을 차리고, 자, 일단은 용사가 필요 없습니다. 아, 짱뚱어 팔 거, 짱뚱어 깰 거기 때문에, 아유, 정신이 없네. 짱뚱어 깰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버터플라이까지 집어넣어 주시고요. 슈퍼 레어. 저희 사랑스러운 슈퍼 레어 캐릭터들로, 아이 씨부럴 탱탱부럴. <laughs> 아이씨, 가짜, 아이 성모, 아, EX가 아니잖아. 아이씨, 아이 정신이 없네 그냥. 레어가 여기서 가쨘느, 그 다음에 라만사가 필요합니다. 라만사가 필요하고요. 아, 그리고 참 요즘 제가 죄송스러운 게 있는 게, 일단은 편성하고 가도록 하죠. 그 다음에 제가 뽑았던 거, 네, 드래곤 엠퍼러스 이거 <laughs> 뽑으려고 하다가 두 번 뽑기 실패해서 나왔던 야옹 쿡 선장, 고양이 해적이죠. 빨간 적에 굉장히 강하다는 그 냐옹 쿡 선장을 꼭 포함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선 드래곤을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짱뚱어에서는 드래곤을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참 감사드리면서 참 죄송스러운 건데, 그 뭐지? 뭘 하면 이렇게 알려주신 정보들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구독자분들이 계시는데 많이 알려주시는데, 제가 초기부터 아니면 좀 임팩트 있는 리플이라든지 이런 분들을 닉네임은 제가 기억을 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그냥 이렇게 남겨주시다 보니까 제가 요즘 들어서 이렇게 누가 어떤 글을 남겨주셨다는 걸 정확하게 말씀드리지 못해서 정말 죄송해요. 그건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이럴 줄 몰랐어요, 진짜로. <laughs> 처음에는 가능할 줄 알았습니다. 가능할 줄 알았거든요. 이게, 아, 제가 일일이 다 챙겨드릴 수 있겠다라고 자신을 가지고 이 방송을 시작했던 건데, 이렇게 많이 남겨주시고 이렇게 막 뜨겁게 많이 남겨주실 줄은 몰랐어요. 정말 제가 지금 감당이 안 됩니다. 혼자서 막 모든 걸 관리하려다 그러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laughs> 죄송합니다. 제대로 닉네임이나 이런 걸 말씀드리지 못한 점에 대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그냥 리플 내용들만 가지고 말씀을 드려서 너무 죄송하고요.
좀 더 노력해서 좀 더 신경 써서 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뭐 굳이 제가 말씀드리는 거에 대해서 뭐 굳이 안 해도 상관없어요 이러실 거지만 그래도 저는 되게 감사한 마음 때문에 꼭 이렇게 한 분 한 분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러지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네, 여러분 좀 더 많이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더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짱뚱어 파크, 나 레어 뽑기도 실패했어. 짱뚱어 파크 이 자식아. 자, 그럼 짱뚱어 파크를 해야 되는데, 자, 제가 이거에서 멘붕을 정말 많이 겪었어요. 정말 많이 늦었죠. 네, 계속 짱뚱어 파크 깨겠습니다. 깰 겁니다. 거의 다 왔어요. 다 왔습니다. 하나만 해결하면 돼요. 다 왔어요. 이랬는데 실패했습니다. 결론은 아이템을 좀 빌려야 됩니다. 여기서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이 야옹콤을 꼭 써라 하는 스테이지입니다. 이 야옹콤을 꼭 써라. 짱뚱어 파크는 아이템을 꼭 써야 한다. 너 너무 그냥 달려왔어. 너 너무 그냥 막 플레이했어. 안 돼. 이 게임은 아이템도 사용해 가면서 하는 게임이다 라고 얘기하듯이 아주 그냥 저를 멘붕에 수렁텅이로 그냥 쳐박아 주더군요. 그래가지고 제가 와, 이거 좀 못하겠다. 나 못하겠어. 나 이거 못하겠어. 어떡하면 좋아 이거. 시청해주시는 분들한테 나 짱뚱어 파크 깹니다. Ultra super rare 없이도 별바다 깹니다. 이런 허세를 당당하게 쳐놓고 막 안 되니까 막 머리털 빠지더라고요. 원형 탈모 생겼습니다. 미쳐버리는 줄 알았어요. It's delicious. <laughs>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야옹콤을 꼭 써주셔야 돼요, 여러분. 네, 맞다. Ultra super rare나 아니면 뭐 검은적인 강한 캐릭터들라든지 아니면 정말 강력한 캐릭터들이 있으시면 야옹콤 필요 없어요. 그냥 깨시면 됩니다. 근데 저같이 슈퍼 레어 몇 가지 있고 그다음에 레어 막 즐비하게 있고 막 그러다 보면 절대적으로 절대적으로 야옹콤 없이는 깨실 수가 없더군요. 네. 그리고 야옹콤 자체 뭐 쓰는 거 자체 뭐 제가 버그를 쓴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자, 어쨌든 주어진 선 안에서 깨는 거기 때문에 조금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짱뚱어 파크는 도저히 답이 없어요. 야옹콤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 대신 야옹콤을 쓰시면 굉장히 쉽게, 정말 쉽게 깨실 수 있다는 거. 자, 그러면 썰 풀지 말고 바로 가보도록 하죠. 자, 누가 이제 이게 너무 멘붕이 오다 보니까 <laughs> 말이 많아지네. 자, 빠방. 나 잘못 뽑았어 지금. 아, 나 이런 잘못 뽑았네. 안 해봤지만은 이거 진짜 최악입니다. 최악.
밀어줘. 하나야 진짜. 와 진짜. 야, 저 죽어. 아우. 와. 내가 두 번 다시 짝퉁을 파크하네 내가. 아, 이번에 실패하면 이제 통솔력도 없잖아. 아, 진짜 멘탈이 탈탈탈. 아씨. 여러분 이거 진짜 공략이란 게 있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정말 이거 공략이란 게 있을 수 없습니다. 이거는 진짜 운빨입니다. 운빨. 왜 그러냐면 좀 지금 보이시죠 여러분? 저 시부랄 탱탱불알, 저 시부랄 탱탱불알, 저 검은 캥거루가 랜덤이에요 여러분. 이게 똑같은 타이밍에 똑같은 시간에 저게 나오지 않습니다. 저게 빨리 나왔다가 늦게 나왔다가 막 이래요. 각 할 때마다 할 때마다. 나 진짜 어이가 없어. 아니 뭐 이런 스테이지가 다 있어. 하, 야, 진짜 매번 달라요. 그때그때 달라요. 이게 저 캥거루 나오는 타이밍이 그때그때 달라서 이거 절대 공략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이거는. 하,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무슨 이런 스테이지가 다 있어. 나 진짜. 와, 제가 멘탈이 강한 줄 알았습니다. 저는 멘탈이 강한 줄 알았어요. 근데 제 멘탈은 쓰레기입니다. 쓰레기 진짜. 아니 왜 그러냐면, 왜 이게 타이밍이 다 잘 맞아야 되냐면, 저 검은 캥거루한테 이게 1부 2부로 나뉘어요. 근데 검은 캥거루한테 1부 때 싹 다 털려줘야 돼요. 싹 다 털려줘야, 그래야 지금 제가 깼던 그 방법이 타이밍이 맞거든요. 근데 지금 타이밍, 저기 랜덤으로 나와버리니까 타이밍을 잡을 수가 없어요 제가. 미치겠네. 그래서 얘네들한테 한 번 다 털려서 이 뭐지? 아, 이제 4번 만에 타이밍 좀 맞나 보다. 털려가지고 저 뭐야, 이게 한 번 다 털려가지고 저 지갑 용량이랑 돈을 이게, 아, 이제 맞나 보다. 이제 맞나 봐. 와, 저걸 한번 털려야 돼요 여러분. 저걸 한번 털려줘야 돼요. 그래서 full up을 만들어 놔야 제가 한번 깼던 그 타이밍이 딱 맞는데, 아니 이건 뭐 초반부터 저 시부랄 탱탱부랄 저 하마랑 삼형제랑 이 뭐지? 이 저기 뭐야, 아유 씨, 이게 뭐야, 아유 이거 뭐야, 하마한테 털리게 생겼어 이거. 이 저기 뭐지? 그 랜덤으로 나와버리니까 이게 타이밍이 안 맞아버리니까 매번 스테이지가 다르니까, 아, 머리 아프네요. 머리 아파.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진짜. 아, 그래도 이 진짜 4번 만에 타이밍이 맞아버리네. 아, 진짜 어이없다. 야, 안 돼, 안 돼. 하마한테 털리면 안 돼. 하마한테 털리면 안 된다고. 얘야, 얘야, 하마한테 털리면 안 된다. 그래, 그래. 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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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죽어, 죽어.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나 진짜 멘탈을 여기서 털리네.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아, 야, 진짜 내 이런 제가 별바다를 아직 플레이해보진 않았지만 제가 봤을 때 별바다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정말. 이거는 답이 이건 랜덤이에요, 랜덤. 무슨 랜덤으로 나올 수가 있어. 어떻게 만들었지 랜덤으로? 진짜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나 진짜. 아우, 아우 허리야. 삭신이 쑤셔, 삭신이. 자, 이제 1부 끝났습니다. 자, 2부 스타트. 2부 스타트. 2부 스타트는 어떻게 하냐면요, 일단 뮤트를 먼저 뽑아주세요. 뮤트를 먼저 뽑아줘가지고 뮤트 쿨 타임을 미리 좀 채워놔야 됩니다. 야옹콤을 쓰시더라도 뮤트 쿨 타임을 좀 채워주셔야 돼요, 여러분. 네, 그래서 진짜 할 말이 없네요. 할 말이 없어요. 정말 면목이 없습니다. 진짜 ultra super rare 없는 서러움을 내가 여기서 겪네. 내가 눈물이 앞을 가리네. 내가 진짜 ultra super rare 못 뽑아가지고 이렇게 센 고생을 하는구만. 이렇게 센 고생을 해 내가. 그래서 어쨌든 저기 뮤트 맞지? 뮤탈이라 그럴 뻔했어. 와, 호라, 호라, 뮤탈이라 그럴 뻔했어. <laughs> 그래서 뮤트 쿨 타임을 좀 맞춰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돼요. <laughs> 더 이상 제가 말할 힘조차 없네요. 슬픕니다. ultra super rare 하나 없어가지고 이렇게 슬픈 상황을 겪게 되는군요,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이때 좀 쿨 타임 좀 탔다 싶으면, 자, 이때 야옹콤을 써주셔야 됩니다. 자, 왜 그러냐면 뮤트가 한 대라도 맞으면 안 돼요. 얘네들이 미리 가가지고 저 뭐지? 저거 일단 얘 뮤트의 고기방패 역할을 해주셔야 돼요. 뮤트가 초반에 털리잖아요. 지금 보시면 쟤네 나오면 아시겠지만 털리면, 아이고 나왔네. 아, 이 그지같이 또 뭐야, 그지같이 또 저 뭐요, 양코대포도 미리 써버렸어. 쟤네 나오기 전에. 더럽다 더러워. 아무튼 저렇게 보이시면 저 시부랄 탱탱부랄 샤이보가 중간에 맴매산생 사이에 아우 나 숨어있을래 이래요. 숨어가지고 맞지를 않아요 저거. 그래서 저거 털릴 때까지는 뮤트가 죽으면 안 돼요. 그래가지고 제가요 미리 뽑은 거예요. 지금 야옹콤을 쓰면요, 저이씨 닌겐의 손으로 할 수 없는, 닌겐의 손으로 할 수 없는 스피드로 이렇게 냥코드를 뽑아줍니다. 그래서 저거 이게 가능하거든요. 이래가지고 이게 클리어가 돼요. ultra super rare가 없으시면요 이렇게 클리어 하셔야 돼요. 슬프죠? 정말 슬픕니다. 자, 일단 다행이네요. 일단 뮤트가 안 죽고 고기방패 타이밍이 좀 잘 맞아서 이렇게 뮤트가 죽지 않고 두 방 이상 갈겼네요. 그러면 저 샤이보는 일단 끝났다고 보시면 되고요. 저렇게 클리어 해줘요. 저렇게 <laughs> 샤이보가 털립니다. 그리고 잘 밀리지도 않죠? 이게 야옹콤의 파워! 이 야옹콤의 파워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렇게 클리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짱뚱어 파크는. 제 얘기를 네 번만 해. 네 번만 해. 아, 진짜 진짜 울 것 같아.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와, 멘탈을 이렇게 보내시네, 짱뚱어가. 어? 진짜 네 번 만에 성공했네요, 여러분.
아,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 면목이 없네요. 제가 <laughs> 면목이 없네요. 와, 나 진짜. 아니 어떻게 그걸 랜덤으로 줄 수 있지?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어쨌든 뭐 2부 때는 저 뮤트를 방어해줄 수 고기방패 타이밍만 잘 맞춰주시면, 야옹콘만 써주시면 뭐 알아서 뽑아서 알아서 죽이기 때문에. 그리고 저 캥거루랑 그냥 일반 백색 캥거루랑 그다음에 샤이보어, 그다음에 저렇게 삼형제들이 돈을 잘 챙겨줘가지고요. 저한테 잘 챙겨줘서요. <laughs> 그래서 쉽게 깨실 수 있어요. 야옹콘만 있으시면요 깨실 수 있어요. 씨발 땡땡 제작 죄송합니다. 멘탈 붕괴. 여러분들이 왜 저한테 멘탈 잘 챙기세요 이렇게 말씀하신지 이제 알았네요 여러분. <laughs> 네가 그 말씀을 제가 여기서 벌써 두 번째 겪고 있네요 여러분. 진짜 <laughs> 이런 미친 스테이지, 이런 미친 스테이지. 제가 진짜 별바다 안 해봤는데, 별바다 아직 안 해봤거든요. 얼마나 멘탈을 붕괴시킬진 모르겠지만요. 여러분 다른 분들 뭐 모르겠어요. 전 모르겠어요. 일단은 여러분들 무슨 말씀을 하실진 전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는 지금까지는 짱뚱어가 최악입니다. 최악. 제가 진짜 살면서 플레이했던 모든 저의 멘탈을 갉아먹었던 게임 중에 최악입니다. 최악. 넘버원이에요. 넘버원입니다. 와, 나 진짜 살다 살다가 이렇게, 야, 내 입에서 욕 나오게 하는 스테이지는 처음이네. 어? 내 입에서 이렇게 욕을 연속 속사포로 <laughs> 나오게 하는 씨발 탱탱불을 내가 진짜 이렇게 욕을 많이 하게 하는 스테이지는 진짜 난생 태어나서 처음입니다. 진짜. 와, 판타스틱, 어마무시, 오, very very hard, 오, good, 최고야. 너 최고입니다. 최고. 따봉. 진짜. 네, 진짜 따봉을 치켜 세웁니다 진짜로. 와, 여러분 진짜, 하, 진짜 ultra super rare 없으니까 이렇게 힘들군요. 네. 야, 진짜 내가 이렇게 힘드네. 뭐 어쨌든 야옹콘만 있으면 이렇게 알아서 이렇게 다 죽여줍니다. 네, 알아서 다 클리어해 주니까요. 뭐 그냥 1부 때 좀 고생하시면요. 네, 2부 때는 저기 뭐시기야. 자, 저거 공중에 강한 캐릭터, 그다음에 빨간 적에 강한 캐릭터, 이렇게만 잘 섞어주시면 뭐 야옹콘만 있으시면 무난하게 깨시니까요. 네, 이렇게 깨졌네요. 깨시니까 뭐 만약에 저처럼 거지 캐릭터들밖에 없다. 네, ultra super rare 하나 없고 캐릭터 편성이 좀 그지 같다. 그러면 그냥 이렇게 한번 깨보십시오. 멘탈을 꽉 붙들어 매시고요.
제가 두 번, 세 번, 네 번, 100번 말씀드리지만 ultra super rare 가지고 계시고 그 다음에 버그판 이런 분들 뭐 에이 뭐 쉬운데 이런 말 하지 마세요. 저한테 <laughs> 하지 마세요. 진짜 화날 것 같습니다. <laughs> 하지 마세요 여러분. 네, 진짜. 아니, ultra super rare 가지신 분들도 그건 능력이니까 진짜 뭐 다른 거 없이 진짜 운이 좋아서, 운도 실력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운으로 뽑으신 분들은 저한테 에이 뭐 짱뚱어 가지고 뭘 그래 말씀하셔도 돼요. 대신 버그판 버그 써서 뭘 뽑아가지고 막 클리어하고 이거 가지고 저한테 얘기하지 마세요. 진짜 승질날 것 같아요. <laughs> 저 진짜 힘들었거든요. 저 정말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아시지만 저 정말 냥코대전쟁 아무것도 진짜 뭐 진짜 그냥 그 자연 그대로 있는 게임 그대로를 <laughs> 플레이해가면서 정말 힘들게 살아온 사람입니다. 여러분 버그판으로 쉽게 플레이해놓고 저한테 그렇게 말씀하지 마세요. 절대. 버그판을 쓰시는 건 여러분 자유지만 저한테 뭐 이게 쉽다, 에이 뭘 그까짓 거 가지고 에이 별로, 에이 뭘 이렇게 가만 안 둡니다. 현피 갑니다. 진짜 <laughs> 현피 갑니다. 가만 안 둬요 진짜. 예? <laughs> 진짜 어이없어. 죄송합니다 여러분. 지금 멘탈이 무너져가지고 지금 막말을 하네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이러면 안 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이 친구야. 죄송합니다 여러분. 진짜 멘탈이 뭉개져서 그래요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지금 손발이 떨리네. 죄송합니다. 소중한 시청자분들한테 제가 감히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야. 정신 차려. 벵골 정신 차려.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멘탈이 붕괴돼서 막말을 해서 여러분 죄송합니다. 어쨌든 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정신 차려. 죄송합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정신 차려. 죄송합니다. 귀싸대기 한 대 맞았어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저 머리 쥐가 나네요. 온몸이 쥐가 납니다. 지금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 소중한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지금 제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군요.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은 최고예요. 최고예요. 네. 어쨌든 자, 이렇게 짱뚱어 파크를 클리어했군요. 정확히 냐옹컴 4개 쓰고요. 네. 통솔력 300, 480 썼고요. 네. <laughs> 진짜 더 이상 뭐 진행이 안 되네요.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멘탈이 지금 무너져서 자꾸 쓰잘데없는 얘기할 것 같아서 멘탈이 붕괴됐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짱뚱어 파크 클리어했습니다. 여러분 최고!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죠. 죄송합니다. 다음에 봐요.